오늘은 찬송가에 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저는 제가 들은 한 무당으로 어, 무당에 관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무당의 종류에는 강신무당, 학습무당이 있습니다. 강신무당은 영, 악한 영이 내린 무당으로 초능력이 있습니다. 학습무당은 춤이나 노래를 등을 배워서 하는 무당으로 초능력이 없습니다. 혹은 나중에 영이 내려 초능력을 가진 무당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하는 그 무당은 강신무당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기독교 집안의 사람인데 하나님을 떠나 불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돈과 시간을 투자하면서 많은 강신무들과 많은 산을 만나고 다니면서 기도받고 기도하며 영들을 받아서 초능력이 매우 강한 강신무당이 되었고 활동도 하였습니다. 그가 무당인 것을 비밀로 하여 자녀가, 아, 자녀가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무당인 줄 모르는 자녀와 대화 중 마음의 변화를 받아 결심이 생겨 무당을 그만두어야 했다, 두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무당을 그만두면 큰 화를 당한다는 영들의 무서운 위협에도 불구하고 얼마 후에 결국 그를 지배하던 모든 많은 영들이 떠나가 해방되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 듣고 묵상, 찬송 듣고 부르기 등이었습니다. 즉 인생의 매, 매우 어려운 문제들 중에 하나인 귀신 지배를 찬송 등으로 떼어낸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혹 문제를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 그 여러분들도 인생의 생로병사, 빈부귀천, 죄악, 마약 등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찬송이 절실히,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찬송가를 가끔 소개하고자 합니다. 관련된 성경은 구약성경 시편 백 편 이 절과 사 절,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밑에는 참고로 영어 성경을 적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